며느리가 내 반찬을 잘 안 먹는 건 알고 있었어요. 처음엔 입맛이 안 맞나 보다 생각했죠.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이 제 집에 들렀다가 무표정하게 그러더군요.
엄마, 우리 집에 있는 음식 직접 다 만들었어?
뭔 소리냐 물었더니 자기 집 냉장고 안에 넣어뒀던 제가 만든 밑반찬들이 싱크대 쓰레기통에 전부 그대로 버려져 있더랍니다. 그걸 우연히 아들이 먼저 봤던 거예요. 안 먹을 거면 그냥 말하지 왜 몰래 버리냐고. 그날 밤 며느리도 우리 집에 왔는데 분위기가 싸했죠. 아들이 말했어요.
엄마, 앞으로 음식 우리 집에 가져오지 마세요. 제가 따로 가서 먹을게요.
며느리는 말도 못 꺼내고 그대로 조용히 있었죠. 그 이후로 제가 해준 음식 아들이 혼자 와서 받아가요. 어쩔 땐 혼자 와서 밥도 먹고 가요. 전 그게 더 편하고 좋아요. 며느리요. 요즘은 괜히 저한테 살갑게 굴더라고요.
어머님, 김치 요즘 사 먹으니까 너무 밍밍하네요. 전에 어머님 해주신 장조림이 생각나요.
전 그냥 웃고 말아요. 그 반찬들 지금도 냉장고에 한가득이에요. 근데 이젠 제가 버릴 일이 없어요. 어떤 말보다 무서운 건 내가 굳이 뭐라 안 해도 결국 알아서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.